<laughs> 엠알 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박수 함성 많이 커질수록 제가 앞으로 더 갈 거예요. 여러분들 노래하면서 박수랑 많이 쳐주세요. 네. 쳐주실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laughs> 아, 굉장히 민망하네요. <laughs> 사진 찍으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앞머리 있는 여자들은 이렇게 앞머리 갈라지는 거 진짜 신경 쓰잖아요. 그죠? 나도 맨날 이렇게 보는데 요렇게 갈르면 더 예뻐요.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박수 주세요. 아, 솔직히 여러분 박수치기 너무 추우시죠? 괜찮으세요? 박수 주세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얼짱이 아니라도 좋아요. 몸쟁이 아니라도 좋아요. 나만을 위해 줄 당신이 바로 내겐 짱이랍니다. 박수 소리가 안 들려요. 한 번 더 나를 안아주세요. 가슴이 터지도록 안아주세요. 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봐. 당신이 필요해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내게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사랑을 가득 넣어주세요. 가슴에 넘치도록 넣어주세요. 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봐. 나 지금 외로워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아무리 힘든 날에도 당신만 있다면 힘들지 않아. 나는 슬프지 않아. 당신 곁이라면. 아, 자, 여러분 중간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박수 주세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당신이 짱이랍니다. 당신이 짱이랍니다. 자, 마지막 노래가 박수 주세요, 여러분. 사랑의 배터리.
하! 네, 진영 씨 이렇게 갑자기 부탁도 드렸는데.
감사합니다.